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오늘도 모든 것들을 이겨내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겉도 보지만 또 속까지도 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사람을 속일 수가 있어서 겉모습으로 보는 신앙생활 잘하는 것 같지만 속에는 또 악이 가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겉과 속이 좀 동일해질 수 있도록, 또 진실해질 수 있도록, 또 우리 오늘 하루의 삶을 또 하나님께 드리는 귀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묵상할 말씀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사 절까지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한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셨더니 잡수시기 전에 손 씻지 아니하심을 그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라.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여, 너희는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하느니라.
한 율법 교사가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니 우리까지 모욕하심이니이다.
화 있을진저 또 너희 율법 교사여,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 짐에 대지 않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드는도다. 그들을 죽인 자도 너희 조상들이로다. 이와 같이 그들은 죽이고 너희는 무덤을 만드니 너희가 너희 조상의 행한 일의 증인이 되어 옳게 여기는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가 일렀으되 내가 선지자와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내리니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며 또 박해하리라 하였느니라. 창세 이후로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이 세대가 담당하되 곧 아벨의 피로부터 제단과 성전 사이에서 죽임을 당한 사가랴의 피까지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과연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 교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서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거기서 나오실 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거세게 달려들어 여러 가지 일을 따져 묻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책잡고자 하여 노리고 있더라.
자, 여러분은 신앙생활 하면서 겉과 속 중에 어떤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밖으로 드러난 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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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겉, 아, 외적인 것이 중요합니까? 아니면은 내면적인 것, 마음적인 것, 이 의도적인 것이 더 중요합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걸 항상 마주치게 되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반드시 해결해야 할 것이고, 또 그렇게 되어질 때 우리는 건강한 신앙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보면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식사에 초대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걸 보고 예수님을 비난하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잡수시기 전에 손 씻지 아니함을 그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라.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다. 지금 바리새인을 향하여서 겉에서는 이 잔을 볼 때에 아주 깨끗한 것 같지만 그 속에는 탐욕과 악이 가득 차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겉과 속이 다른 모습, 그것이 지금 바리새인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것이 사십 절 말씀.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겉을 만드신 분, 우리 외적인 것을 만드신 분이 이 속도 만들었다. 이 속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뭐 내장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또 우리의 마음을 얘기하는 것이죠. 자, 하나님은 우리의 겉도 만드셨고 속도 만드셨고, 그래서 하나님은 두 개를 다 보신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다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세워졌을 때 그 사람의 신앙은 살아있는 신앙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 하신 말씀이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래야 모든 것이 너에게 깨끗하리라. 바리새인들의 탐욕과 이 악독이 속에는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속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탐욕을 버리고 속에 있는 그 이웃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품고서 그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구제하라는 것입니다. 탐욕과 악으로 가득 차 있을 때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또 올바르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속에 있는 이러한 구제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품고서 내면이 바뀌어질 때 그 사람의 외적인 것도 바뀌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십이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바리새인들이 십일조를 드립니다. 여러 가지 수입에 대해 십일조를 드립니다. 아주 잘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은 공의와 하나님 사랑을 버렸다는 것입니다. 균형이 맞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저것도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된다. 십일조 드리는 것도 계속 행하고 공의와 하나님 사랑하는 것도 같이 지켜야 이 균형을 맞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은 신앙생활에 있어서 겉과 속 어떤 것을 더 중요시합니까? 겉을 중요시하는 사람, 이 사람은 이제 형식주의라고도 하고 외식주의라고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 사람의 마음 속에는 거짓과 탐욕과 여러 가지 음란한 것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겉에서는 신앙생활 잘하는 것처럼 외적으로는 그렇게 보이지만 내적으로는 의심도 많습니다. 불안해하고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하지도 않고 있고 항상 두려움 가운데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겉과 속이 다른 외적인 것에 더 강조점을 두고 있는 사람입니다. 또 반대로 내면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형식주의, 외적인 것에 대해서 배격을 합니다. 겉으로 드러난 종교적인 이러한 것들은 형식적인 것이다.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 마음으로 하는 것이 더 중요하고 진실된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예배 드리는 것도 뭐 꼭 주일날 예배 드려야 되느냐, 뭐 또 예배할 때 뭐 좋은 옷 입고 드려야 되느냐, 그냥 이건 다 형식적인 것이 아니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십일조 드리는 것도 그것도 뭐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냐. 헌금은 자기 중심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비밀스럽게 하면 되지 않느냐. 내가 십일조 내든 안 내든 이건 중요한 것이지 아니지 않느냐. 내가 하나님 앞에 개인적으로 드리는 것이지 않느냐. 그렇게 얘기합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죠. 뭐 기도, 어, 공적으로 예배 드릴 때에 하는 뭐 그런 기도나 뭐 다른 기도, 어, 유창하게 기도하는 것, 저거는 형식적인 것이다. 기도는 그냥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그냥 하루 종일 내 속으로 조용하게 그냥 하나님 앞에 얘기하는 거, 이게 기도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성경 읽는 것도 그거 율법적인 거 아니냐. 뭐 성경 매일 읽으라 그러는데 이거는 율법적인 것이지, 성경은 그냥 내가 시간 나누면, 나면 읽는 것이지 라고 하면서 내면적인 것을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떤 편에 속합니까? 외적인 것을 더 강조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면적인 것을 더 강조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한쪽으로 치우쳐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외적인 것을 더 강조하고 또 어떤 사람은 내면적인 것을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겉과 속을 동일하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도 행해야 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속에 있는 것도 진실하고 깨끗함이 있어야 되고 그것이 겉으로 진실함으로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겉으로 신앙생활 잘하는 것 뿐만 아니라 속으로도 진실되게 믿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오늘 좀 여러분에게 부족한 것이 무언가 한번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겉을 강조하는 사람들은 내면이 좀 허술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 내면을 한번 살펴보면서 거짓된 것이 있지 않나 살펴보고 회개할 수 있기를 바라고, 반대로 소, 내면적인 것을 강조하는 사람은 외적인 것들을 무시해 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외적으로 드러나는 것들을 좀 체계적으로 훈련하듯이, 아니면은 모습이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 속에 있는 그 마음의 표현이 아름답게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가 연구하고 그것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 하루 우리가 마음과 또 외적으로 또 하나님께 드려지는 아름다운 삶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겉모습과 내면을 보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외적인 것만 강조하지 않게 하시고 내면적인 것만 강조하지 않게 하시고 모든 것들이 마음과 우리의 행동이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드려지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과 기름 부으심이 오늘 새벽 말씀에 참여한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늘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